어, 왜 엠에스에이를 알아야 하는가를 이렇게 크게 어, 적었는데요. 어, microservice 아키텍처로 전체적인 지금 아이티 업계의 어, 트렌드는 어, 흐르고 있는데요. 이 microservice 아키텍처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아키텍처에 대한 설명, 그리고 어, 특장점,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거를 어떻게 구현하는지에 대한 내용, 실제 개발을 해보면서 좀 이해하는 어, 주제로 강의를 어, 준비를 했습니다. 왜 엠에스에이냐라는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클라우드 네이티브라고 하는 어, 키워드가 지금 아이티 업계 그리고 어, 실제 우리나라에서도 어, 정부 차원으로도 추진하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기존의 서비스형에서만, 서비스 유형에서 많이 필요에 의해서 엠에스에이를 도입하고 그걸 실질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했는데, 이것이 이제는 시스템 구축을 함에 있어서 어떤 기본적인 그 기술 요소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라는 분위기이고요. 클라우드로 서비스를 많이 구축하는 상황이라서 이왕 클라우드를 사용함에 있어서 클라우드를 좀 더 클라우드스럽게 사용하자라는 차원에서 클라우드 네이티브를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정의를 어, MSA 아키텍처, 그리고 씨아이씨디, 그리고 컨테이너, 뭐 이러한 기술 요소로 이제 한다라는 것들이 정의되면서 엠에스에이는 더욱더 어, 이제는 좀 필수로 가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엠에스에이를 이해해야 될 뿐더러 이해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 이제 개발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아키텍처를 이해하기도 조금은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엠에스에이가 무엇인지, 그리고 엠에스에이를 실제 Spring Boot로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것까지 포함을 했습니다. 먼저 클라우드 네이티브를 잠깐 얘기를 드리는 게 좋은데요. 클라우드 네이티브라는 표현이 물론 클라우드라는 키워드가 있어서 마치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어떤 것들 기술 요소를 써야 뭐 클라우드 네이티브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씨엔씨에프라는 단체에서 정의를 했습니다. 물론 그 단체가 정의한다고 모든 것이 뭐 진리처럼 만들어지지 않지만 그래도 가장 영향력 있는 단체 중 하나이기 때문에 클라우드 네이티브를 정의함에 있어서 크게 네 가지 아키텍처 측면, 개발 측면, 인프라 측면, 운영 측면에서의 기술 요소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키텍처 측면으로는 엠에스에이를 얘기하고 있고요. microservice 아키텍처로 구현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개발 측면은 이렇게 open 에이피아이, 뭐 에이피아이, 뭐 이런 식의 에이피아이 형태, 그리고 인프라 측면은 컨테이너, 어, 컨테이너로 구축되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운영 측면은 두 가지인데요. 씨아이씨디 그리고 데브옵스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기술 요소들을 가지고 어, 구성하는 것들을 cloud native라 한다라고 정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좀 부연드리면 씨엔씨에프라는 것은 클라우드에 가장 영향력 있는 단체 중에 하나고요. cloud native를 말하고 있을 때 이러한 cloud native는 이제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확장 가능한 어플리케이션, 그것을 하기 위해서 microservice 아키텍처, 그리고 선언적 에이피아이로 되어야 된다. 그리고 느슨한 결합. 그러니까 느슨한 결합이라는 것 자체는 에이피아이 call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queue를 둔다든지 함으로써 비동기 방식으로 통신을 해야 된다. 그런 것은 엠에스에이가 구현하고 있는 것과 거의 어, 그 사상이 유사하죠. 그래서 그런 측면, 그리고 엔지니어는 최대한 어, 개입이 없이 운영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씨아이씨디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다시 한번 cloud native의 구성 요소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클라우드를 좀 더 클라우드답게 사용하자는 native 취지에서 microservice 아키텍처가 그 중심에 첫 번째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 단위를 작게 줄인다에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작게 줄인 것들이 컨테이너에 실려지는 것이죠. 컨테이너라는 것은 어, 경량화된 가상화 기술, 기존 브이엠보다 guest 오에스가 없음으로써 훨씬 더 경량화를 시킨 부분이 있죠. 이 컨테이너들이 어플리케이션에 탑재되면서 배포될 수 있게끔 그렇게 제공하는 것이 이제 컨테이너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런 배포라든가 운영을 자동화한다라는 관점에서 데브옵스와 씨아이씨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microservice 아키텍처란 무엇이냐? 어, 이것 또한 이제 가트너에서 정의하는 microservice 아키텍처의 어떤 그 배치가 있는데요. 이것을 한번 이해하면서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어떻게 정의해 나가고 있고 만들어 가려고 하냐. 이것이 완전히 구현 관점은 아니더라도 이러한 요소들을 아키텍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아키텍처를 이해함으로써 microservice 아키텍처가 어, 어떤 내용이냐라는 것을 좀 더 이해할 수 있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이 안쪽이 이제 아키텍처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자, 진입점부터 한번 보면 모바일 앱 같은 경우, 그리고 브라우저 앱, 그리고 다른 서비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로 이제 호출이 되어진다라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호출은 이제 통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여기에 이렇게 호출이 이루어질 때 여기 최초에 에이피아이 어, 에이피아이 endpoint라고 하는데 그 주소를 endpoint라고 하는데요. 에이피아이로 호출하게끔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체 이 서비스, 이 뒷단에 서비스가 있다면 이 서비스의 인터페이스 역할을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대표적으로 이제 에이피아이 Gateway가 그 역할을 합니다. 자, 에이피아이 Gateway는 이런 엠에스에이를 구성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구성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아이 Gateway를 통해서 이 뒤에 서비스들을 실제 호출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서비스들이 안쪽에도 되게 많은 수의 서비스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서비스를 일일이 외부에 노출하지 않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 서비스의 주소를 직접적으로 외부로 노출하는 것이 뭐 좋은 형태의 아키텍처가 아닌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내부적으로 이런 그 서비스들의 어떤 인터페이스들이 바뀌는 것들, 어, 그것이 빈번하게 되어진다면 이런 앱이나 브라우저에서 호출을 할 때 그 내용이 달리 또 개발이 새로 되어야 되, 되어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단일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어, 대부분의 호출을 이루게 함으로써 변경 영향도가 좀 줄어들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에이피아이 Gateway는 또 이렇게 전체적인 에이피아이 호출의 첫 번째 임, 그 진입 단계를 맡음으로써 공통적으로 해야 될 일들, 특히 그것을 이제 우리는 사상 중에 aspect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에이오피라고 하는데, 자, 그러한 측면에 뭐 인증이나 인가, 뭐 이런 것들의 어, 역할도 에이피아이 Gateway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피아이 Gateway는 필터 처리 같은 것들을 해서 어, 전체적인 에이피아이 처리해야 될 일이 있다. 그러면 그 에이피아이 Gateway에서 처리를 맡게 됩니다. 그런 룰을 적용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에이피아이가 이제 호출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load balancing 그리고 서비스 라우터 이런 과정을 거치는데요. 서비스 라우터라는 것은 서비스를 찾아간다라는 의미고 load balancing은 그 트래픽들을 분산시켜 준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자, 서비스가 어디 있는지 찾고 호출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서비스 discovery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서비스 discovery라는 것은 서비스들이 미리 서비스 discovery에 등록을 해두고 등록을 해둔 상태에서 이 등록을 하게 되면 이 서비스 discovery는 마치 DNS 서비스처럼 유알엘을 이렇게 호출을 하면 호출을 하면 그 아이피를 주듯이 서비스 discovery에 내가 어떤 서비스를 찾고자 한다 그러면 해당하는 물리적 위치를 리턴하게 돼서 실제 호출을 어, 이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서비스 discovery를 가지고 찾게 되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microservice는 많은 서비스들이 구성되어져서 전체 서비스를 이룬다 라는 것이 하나 있고, 또 서비스는 언제든 위치가 바뀌든 아니면 서비스가 더 확장되든 서비스 비씨 또는 씨디가 더 추가되든 이렇게 유연하게 바뀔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고정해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를 등록하고 찾는 방식으로 연결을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자, 그렇게 찾게 되면 호출을 하는데 바로 또 서버로 호출한다기보다는 load balancing을 통해서 어, 내가 서버를 두 대 둘 수도 있고 동일한 서버를 세 대 둘 수도 있고 어, 필요에 의해서는 더 많이 둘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일일이 지정하는 것이 아니라 앞단에 그 트래픽을 분산할 수 있는 load balance를 둠으로써 어, 주면 이 트래픽을 적절하게 분산을 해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진입이 이루어지는 상황인 거고요. 자, 내부에 보면 이 instance라는 것들이 실제 어플리케이션이 탑재된 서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을 이제 inner architecture라고도 표현합니다. 이, 이 부분을 inner architecture. 왜냐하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 이제 해당이 되는 거고, 이 바깥에도 물론 대부분 이제 또 소프트웨어로 이루어지는 그런 장치들도 있지만 이것은 이제 외부 아키텍처라고 해서 outer, 실제 물리적인 그런 아키텍처를 구성하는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어플리케이션들이 여기 하나씩 들어가는 상황에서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config 서버가 config store라고 표현이 됐는데 config 서버가 있습니다. 이 config 서버는 뭐냐면 이 instance들, 어플리케이션들이 이 config는 외부에 두자라는 사상이에요. Config, 그러니까 설정이죠. Configuration. 설정은 외부에 두는 것이 관리도 편하고 또 하나는 이런 human error라고 하는데 어, 내가 어딘가에 설정을 했었어야 되는 설정을 뭐 잊어버린다든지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한 군데서 이 config란 서버에서 별도로 관리를 하고 이 한 군데 설정을 통해서 어플리케이션에 반영되게끔 그렇게 구분을 하는 거죠. 어플리케이션과 설정은 구분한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들이 어떤 형태를 이루어서 개발계를 이루기도 하고 그리고 staging을 이루기도 하고 운영계를 이루기도 하는데요. 자, 이렇게 이루는 때 이 어플리케이션들의 군을 dev 그리고 product로 나눌 때 소스는 동일해야 될 것입니다. 그럼 뭐가 바뀌냐? 환경 설정이라는 부분이 바뀌는 거고 그 환경 설정에 의해서 여기는 뭐 서버가 한 대가 될 수도 있고 여기는 두 대, 여기는 세 대. 뭐 대수뿐만 아니라 위치 그리고 얘가 접속하는 디비도 바뀔 수 있겠죠. 자, 디비를 바라보는데 개발 디비를 바라볼 것이냐 어, 운영 디비를 바라볼 것이냐의 설정들, 그런 부분들 또한 외부로 독립 빼서 여기서 한꺼번에 설정을 함으로써 작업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개념입니다. 이거 자체가 이런 instance들이 다 컨테이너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이제 그 엠에스에이가 갖고 가는 어, 사상 중에 하나인데요. MSA 자체는 microservice 아키텍처로 만든다라는 것이고, 이것을 만들기에 효율적인 인프라 어, 환경이 컨테이너 기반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 Kubernetes 같은 기반으로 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되면 어플리케이션의 확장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용이하다라는 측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것들을 이제 runtime 시에 이제 플랫폼으로 제공하는 것이고, 자, 이 뒤에 backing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persistent layer, 그러니까 DB 부분이 있고, 그리고 message queue 부분이 있습니다. 자, 디비는 당연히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부분이고 변동 영향도가 굉장히 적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바뀌는 거지 이 DBMS 자체가 이렇게 instance처럼 죽었다 살았다 하지는 않기 때문에 별도로 빼고 그것을 컨테이너 영역에 같이 넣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디비는 별도로 구성을 하고 연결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것이고, message queue도 message queue라는 것은 이렇게 데이터를 데이터를 메시지로 이렇게 처리해서 어, A라는 서비스에서 B라는 서비스를 호출할 때 이런 message queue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방식이 이제 비동기인데요. 비동기라고 표현한 이유는 A에서 B로 바로 API 호출하게 되면 B가 응답을 해야 이제 A가 더 진행을 하는 그런 동기인 상황인데요. 자, message queue에 넣게 되면 A가 메시지, 메시지 하나를 message queue에 넣고 바로 다른 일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 그럼 B는 여기에 이제 바라보고 있다가 뭐 싱크라고 하는데요. 여기, 여기서 데이터가 생기면 B는 해당하는 업무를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차는 좀 생길 수 있지만 조금 더 어, 결합도가 낮게끔 어, 처리가 되는 거죠. 자, A와 B가 어, 독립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식의 아키텍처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 엠에스에이의 중심이 되는 사상인데, 그것을 이루는 기술 요소가 바로 이제 message queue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그 이런 플랫폼을 운영하는 운영자를 표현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개발자를 포함해서 운영까지 있는데요. 개발자와 운영자가 이제 개발하게 되면 이런 그 소스, 소스를 관리하게 되고 그것이 build 되어지는 것이고, build된 binary가 이렇게 이미지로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미지가 실제 서버에 deploy, 어, 배치가 되는 것이고요. 그런 것들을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이라고 하죠. 자, 이런 식의 자동화 관점도 이제 엠에스에이가 추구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모니터링, 모니터링하고 이제 지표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모니터링에도 여러 가지 툴들을 통해서 이 흐름이 잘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가 확인이 됩니다. 자, 이 모니터링이 조금 더 중요해진 이유가 엠에스에이가 어, 추구하는 바가 microservice들, 그러니까 서비스를 작게 쪼개고 서로 간에 통신을 하면서 서비스가 전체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흐름이 상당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됐고, 그 추적을 해야 되는 역할이 좀 필요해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 전체적으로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기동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 그리고 자원이 적절하게 이제 배치돼서 수행되고 있는지 이런 것까지 해서 모니터링까지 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아직 기술적인 단계로 가지 않았더라도 아키텍처적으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진다 라는 부분이고요. 이것이 그대로 스프링 클라우드에서 이런 그 모듈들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구성을 해볼 수가 있고, 여기 있는 뭐 에이피아이 Gateway, 그리고 어, load balancer, 그리고 config server, 그리고 실제 서비스들, 그리고 어, 이런 message queue, 그리고 이렇게 모니터링, 뭐 Sleuth나 Zipkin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어, Grafana, 어, Prometheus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조합해서 서비스를 호출해 보는 것, 그것이 실제 구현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